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시간에는 출애굽기 팔 장 말씀 중심으로 드리겠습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애굽에 재앙을 내리시죠. 강물이 피가 되는, 이제 팔 장을 보시면은 티끌을 치니까 이가 생겨서 사람과 짐승들을 심히 괴롭히는 그러한 재앙이 애굽 전역에 일어납니다. 그리고 파리떼들이 어디서 오는지 모르게 애굽 전역에 파리떼로 인하여서 사람과 가축들이 아주 괴로움을 당하는 그러한 재앙을 만나게 됩니다. 애굽 전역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재앙을 내리실 때에 아브라함의 자손들이 살고 있는 그 고센 땅, 그곳에는 일어나지 않는 것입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애굽 전역에 주인이신 하나님이심을 증거해 주시는 일들을 하시죠. 죄로 말미암아 모든 질서와 생각과 모든 것이 파괴된 이 이러한 불행한 사람들 중에 하나님이 구별하신, 하나님이 선택하신 사람이 따로 있다라고 하는 것을 또한 보여주십니다. 애굽 전역에 하나님의 재앙이 내리는데 아브라함의 자손들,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고 있는 그곳에 그 사람들에게는 이 재앙이 내리지 아니한 것입니다. 무엇입니까? 하나님으로부터 구별이 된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 두 부류의 사람이에요. 죄로 말미암아 그대로 사망의 왕노릇하는 사망의 사상 안에서 살고 있는 사람들. 두 번째로는 그러한 사람들 중에 하나님의 긍휼을 받아서 구원을 받아 하나님의 백성으로, 거룩한 백성으로 구별됨을 받은 사람, 이렇게 나누어집니다.
오늘 본문 이십이 절에 보시면은 그 날에 내 백성이 거주하는 고센 땅을 구별하여 그곳에는 파리가 없게 하리니 이로 말미암아 이 땅에서 내가 여호와인 줄을 네가 알게 될 것이라. 이십삼 절 내가 내 백성과 네 백성 사이를 구별하리니 내일 이 표징이 있으리라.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애굽 왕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구별한 내 백성이 있다. 너의 백성이 아니라 나의 백성이 따로 있다. 이것을 내가 재앙을 통하여서 너에게 보여주리라. 고센 땅에 살고 있는 아브라함의 자손들, 내가 택한 이 백성들 구별되어 있다는 것을 내가 보여주리라 말씀하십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깨달아야 될 것, 오늘날 이 땅에 살고 있는 사람들 중에 하나님의 백성이 있고 하나님의 백성이 아닌 사람으로 있고 두 가지로 구별이 됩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구별된 사람들, 이제 창조주 하나님을 아는 사람, 주인을 아는 사람, 나 자신의 주인을 아는 사람, 천지의 주인을 아는 사람, 만물의 주인을 아는 사람, 그 주인이 하나님이라는 것을 아는 사람, 구별된 사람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나 외에는 다른 신이 없다. 유일하신 주인이십니다. 이 세상에서 여러 신이 있는데 그것은 전부 거짓 영을 섬기는 사람들입니다. 악한 영들이죠. 악한 영들에게 속아서 그것을 섬기고 그 앞에 가서 비로소 복 달라고 구하는 그러한 사람들이지요. 우리가 믿는 하나님, 내가 알고 있는 하나님, 아브라함이 믿었던 하나님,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셨던 하나님, 이삭이 믿었던 하나님, 야곱을 찾으셨던 하나님, 요셉을 인도하시고 요셉을 구원하셨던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내가 믿는 것입니다. 동일하신 하나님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입으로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은 그 마음에서는 엉뚱한 것을 하나님이라고 얼마든지 말할 수 있죠. 엉뚱한 거, 자기 나름대로 그것을 하나님이라고 얼마든지 할 수 있죠.
거짓 하나님이 얼마든지 있을 수 있어요. 참 하나님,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 그분이 나의 하나님이어야 창조주 하나님을 믿는 사람인 것입니다. 내가 믿는 그 하나님은 창세기 육 장에 나타나는 노아 시대 때에 홍수로 심판하셨던 하나님, 소돔 고모라 성을 불로 심판하셨던 하나님, 그리고 장차 이 세상을 심판하실 하나님, 나 자신을 심판하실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우리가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정말 내가 창조주 하나님이시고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애굽에 살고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구원하셨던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내가 과연 믿는가? 내 나름대로 하나님이라고 하고 믿는 사람인지, 아니면은 성경에 나타나신 그 하나님, 성경에서 말씀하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 정말 영원하신 참 하나님을 내가 믿는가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과연 내가 입으로만 하나님이라고 하는 가짜 하나님인지, 정말 성경에서 말씀하고 계시는 살아계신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불 가운데서도 믿었던 그 하나님, 불 가운데서도 동행하셨던 그 하나님을 내가 정말 믿는 사람인가, 믿는 믿음을 가지고 있는가 하는 확실한 증거를, 확실한 설명을 오늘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그 하나님을 여러분이 믿으신다면은 이 땅 위에 몸을 입고 오신 예수님을 믿게 되어 있습니다. 처녀의 몸에서 잉태하신 사실을 믿게 되어 있습니다. 나사렛 예수님이 하나님이라는 것이 믿어집니다. 그 예수님이 나 대신 죄값을 지불하셨으므로 나를 죄에서 구원받게 하시고, 그분이 부활하심으로 인하여서 나에게 영생을 받아서 영원히 천국에 살 수 있도록 구원해 주신 그 예수님을 믿게 됩니다. 이러한 예수님이 여러분이 믿어지신다면 성경에 말씀하고 계시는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요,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바로 그분을 믿는 사람입니다. 그것이 증거입니다, 여러분. 처녀의 몸에서 태어난 것은 나는 믿지 아니해.
그 사람은 하나님 믿지 않는 사람입니다. 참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가진 사람의 증거는 역사 속에 우리에게 보여주셨던 그 예수님을 믿게 되어 있습니다. 그 예수님을 믿지 않으면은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입니다. 이것이 증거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섬길 분은 나의 주인을 섬기는 것입니다. 우리가 섬겨야 할 분은 만물의 주인을 섬겨야 하는 것입니다. 내가 복받기 위해서 섬기는 것 아니에요. 그분이 주인이니까 주인을 섬기는 것입니다. 주인의 것으로 우리가 다 살고 있습니다. 하늘에 있는 저 태양, 달, 수많은 별들, 사람의 것 아니죠. 주인의 것입니다. 하나님의 것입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도 하나님의 것입니다. 이 땅에서 나오는 모든 나무, 모든 식물, 하나님이 주인이세요. 우리가 먹고 마시는 물, 우리의 양식이 되는 음식, 전부 하나님의 것입니다. 주인의 것이에요. 사람의 것 아니죠? 누구를 섬기며 살아야 되겠으며 누구 중심으로 살아야 되겠어요? 주인 중심으로 살아야 되죠. 여호수아서 이십사 장에 보면은 여호수아가 나이가 많아서 이제 나그네 삶을 마감하고 하나님 나라에 갈 날이 임박하였을 때 그가 백성들에게 외치기를, 오늘 너희가 섬길 자를 정확하게 택하라, 결정하라. 나와 내 집은 대대로 여호와를 섬기리라고 하였지요. 자기 자신을 섬기는 자 되지 마세요. 주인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주인이세요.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아브라함을 인도하셨던 하나님, 그 하나님이 나를 아십니다. 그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십니다. 그 하나님의 마음에 내가 살아 있습니다. 그 하나님의 관심에 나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나는 너의 아버지요 너는 내 아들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들도 이에 분명히 속한 자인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하나님의 아들인지, 세상 사람들과 분별된 구별된 사람인지, 이 나그네 삶을 마치면은 하나님이 친히 나를 불러서 데리고 가실 그렇게 성별된 사람인지 우리는 확실히 알고 살아야 합니다. 그 믿음의 확실한 증거가 무엇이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믿는 것입니다. 말씀대로 믿는 사람은 창조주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있는 사람입니다. 그 믿음이 있는 사람은 하나님을 믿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 믿음이 없는 사람은, 예수님을 믿는 믿음이 없는 사람은 하나님을 믿지 못합니다. 자기 나름대로의 하나님이고 자기 사상대로 하나님이십니다. 자기를 구원하는 참 하나님을 만난 사람 아닙니다. 그것 아셔야 됩니다. 영원하신 하나님이 나를 아십니다. 내가 이 땅 위에서 엎드려서 기도하면은 친히 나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께서 나에게 약속하시기를 세상 끝날 때까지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며 항상 내가 너를 도우고 구원하고 죄악에 빠지지 아니하도록 지켜줄 것이며 죄악에 빠졌을 때는 내가 찾을 것이고 내가 건져낼 것이라고 아버지가 말씀하신 대로 그러한 은혜를 받고 인생을 지금 살고 있는 사람입니다. 창세기 일 장에 나타나시는 그 하나님을 믿는 사람으로 사시기를 바랍니다. 영원히 은혜를 입은 자요, 영원히 복받은 자입니다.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의 아들로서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의 약속 안에서 믿음으로 잘 섬기면서 살아갑시다. 네, 감사합니다.